다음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최소 내각의 크기를 구하시오. 먼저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비는 사인들의 비와 같습니다. 그러므로 최소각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짧은 변의 대각이 되겠죠. 그러면 가장 짧은 변이라고 하는 것은 다음과 같이 이가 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각은 각 C가 됩니다. 그래서 각 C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야 되고요. 그 변형으로 코사인 C에 관한 식으로 나타냈을 때 A, B, C의 값을 그대로 대입해야 되겠죠. 모양이 좀 복잡하지만 차근차근 계산을 해보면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되겠죠. 자, 정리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분모의 유리화를 해주고 정리를 했을 때 결국 코사인 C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루트 이. 그렇다면 각 C는 사십오 도가 됩니다.